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 하세 요이다 노래 가사 맞습니까 이거야 <laughs> 노래 가사 맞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요 맞지야 어 맞아 그래. 이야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대박 오늘 <laughs> 진짜 대박입니다 이 이거는 완전에 마타라 끝입니다 단합의 끝예야이 <laughs> 보십시오 여러분 이거 문제 아시겠습니까 이거 이거 이거, 이거 전부 다 버섯입니다 버섯 예이 <laughs> 버섯이 봐보십시오 이, 이게 버섯의 뒷면인데 이 버섯 봐보십시오 와 보봅시다 이걸 보면 제 형님 느낀 게야. 어. 이렇게 똘똘 뭉치니까 이렇게 큰 나무도 다 점령을 해버리지 않습니까? 이봐 아. 보십시오. 아. 다른 아. 부서 한 개라도 보여야 한때 문제다. 그래 나라가 형님 이렇게 똘똘 뭉쳐야 되는데. 이리 흩어지고 큰일니다 지금 어. 바, 바, 형님 진짜 봐보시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이한 마음으로 봐보십시오 아, 아니 그 때문에 그러나 나는 지금 맛있게 <laughs> 가지고 여기 사는 거 싶어서 이렇게 형님 한 마음으로 다 뭉치면 어떨까요 크으. 아, 또 그래 보니 또그 아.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어, 잠깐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그다음뭐 있지요 무형아, 아, 아 맞다 큰일입니다 외국과도 생각 안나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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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지금 한국인이 지금 안될것 같습니다 <laughs> 무궁화삼천리 힘조금 불러주시죠 화려강산 <laughs> 대한사람 대한으로 나라 사랑하세 이서 제가 한번더 부를게요. 어. 대한 사람, 대한으로 오, 예, 예, 예. 길이 보존하세요. 아이고 완전 맛이가 쁘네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한 마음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제 진심으로 노래를 불렀습니다. 아, 네가 한번 그러사도 이 마음이 담기겠나 이게. 자, 너 아버지 마시러. 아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는데. 뭘? 아너 아버지 돌아가셨다고. 셋째 <놀라가셨어요>, 그런데 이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. 고독자가구독자가 <놀라> 3천 명밖에 안돼. <놀라>